잘 나와, 근데? 아이고. 어. 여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 아, 저 있다. 안 귀여워. 럭키드로우가 끝났어.
에반데? 럭키드로우 하러 온 건데. 럭키드로우 하려고 엄마한테 현금 뜯어왔는데.
이쁜 영원이.
누가 봐도 그거잖아.
그걸 위해.
그걸 위해 온 사람.
뭐 해야 돼? <laughs> 뭐 해야 돼?
이제 이거 타임랩스로 돌아간다. <laughs>
뭐 해? 나도 구경할까?
찍고 있어?
어. 보여줘야 돼?
어.
구경하지. 어렵다.
그래, 어려워.
<laughs> 어렵다.
어렵다니까.
스티커 두 개. 이거랑 이거.
어머!
뭐야?
진짜 예뻐.
뭐야. 야, 갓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진짜 미쳤다.
같은 거다.
야, 이게 그냥 한복이었으면 마음에 든다는 얘기 안 했어. 얘 갓 써서 마음에 든다 했네.
다 써서 맞아.
아.
아, 아, 잘생겼어.
출발하기 전에 티 일사일구가 먼저 출발한다. 뮤직 스타트.
아, 여긴 진짜 크구나, 아예. 아이고, 언, <laughs> 언니 브이로그 찍어주는 것 같아, 나. 어? <laughs> 어. 우리 어디 갈까? 코리아 여기. 여기 들어가? 어, 들어가네? 이렇게. 너무 많아? 아, 여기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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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니까. 네, 여기.
여긴데? 이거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아, 여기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여기서 보자. 어, 이거야, 이거. 이거 뭐야? 아, 엘게, 엘게다. 아, 잠깐만. 엘게 팔로 판타지아 있네. 이게 단 거, 단 듯?
그런가 보다. 아, 이게 없어? 옛날 거 뜯고 싶었는데.
아, 그니까.
근처에 뭐 없나? 영풍문고 이런 거?
아.
우와. 찾아, 찾아. 어디 있을까? 디지털? 어, 여기 있을까? 어, 우와. 헉, 진짜 커. 어머.
이연이. 어, 야, 미쳤다.
헉, 단체도 있어. 넘겨주세요, 하나씩.
어, 야, 미쳤다.
어, 민혁이네?
야, 잠깐만.
형원이다. 다른.
형원아.
<laughs> 나도.
자꾸 잡네.
참.
살짝
아, 진짜 예뻐.
잘 나오네.
응, 잘 나오고 있어.
야, 야.
이야, 우와, 이야.
클로즈업 가실게요.
유기현 봐. 우와.
이렇게 하지 않나? 응, 어우, 좋아.
어우. 아. 우와. 리뷰.
야,
<gasps> 우와.
이야. 형원아.
클로즈업 가실게요.
어, 진짜 예뻐.
인터뷰.
아, 인터뷰구나.
인터뷰. 응, 이게 끝이야.
아, 아예. 아예 이렇게 돼 있구나.
어, 그러네. 어, 야, 신속히 있는데? 야, 신속히 있어.
있어?
야, 샤프 있어.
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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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
헐. 아, 여기 올 걸 그랬네.
미쳤는데? 야, 야, 미쳤는데? 이거 뭐야?
이거 샤포.
이게 샤프.
와, 야.
어, 진짜 많은데?
야, 신속히, 신, 야, 신속히 에반데?
신속히 있는데?
이거 아니지?
거기까지인가 보다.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야, 어, 잠깐만, 원호의 같이 미쳤네?
아니,
진짜.
이게
아니, 샤포 미친 거 아니야?
야, 샤프 에반데?
샤프 미쳤는데?
이건 뭐야? 이거, 이, 이건, 아.
이거, 이게 샤프 아니야? 이거 아름다워야, 이건.
아, 그런가 봐.
우와. 헉, 신기해. 나 이거 앨범 처음 봐.
이, 이거 뭐야? 이거, 이거랑 그거.
We Are Here. 어, 이거 살까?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예뻐. <gasps> 아니, 개 예쁘잖아. <gasps> 미쳤어.
미친 거 아니야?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하자. 자.
진격의 거인. 자, 나부터 할게요.
어. 언니부터.
찍어주실래요? 네.
들고 있어주세요.
자. 와, 진짜.
형원아, 형원 있지?
아, 근데 요즘 그거 하면 도망간대. 어.
아, 진짜?
<laughs>
나 믿고 있으니까 물어보지 않을게, 그러면? 아니, 이거 패키지 진짜 구리다.
그니까 저거 뜯, 뜯는 게
아, 씨, 왜 이렇게 힘들어? 예쁘게 뜯을 수 없어, 절대.
떨린다.
어디 들어있을까? 어디 들어있는지도 모르잖아. 어, 씨디도 있는데?
이거 씨디 랜덤인데?
어, 셔누다.
시원한
셔누 씨디? 오케이, 괜- 나, 오케이, 알겠고요.
사진 예쁘다. 어,
스티커.
어, 어.
왜? 봤어?
방금 누굴 봤는데 누군지 모르겠어. 어, 창균이다.
아, 창균이다. 아, 예쁘네.
창균이 나왔네.
응.
귀여워.
창균이 나왔네.
미련.
미련.
<laughs> 미련. 이거밖에 없어? 이게 다야?
그렇네.
포카나야?
포카랑 씨디만 랜덤인가 보다. 스티커랑.
야, 근데 예쁘다.
근데
<laughs>
방금 형원이, 방금 형원이
진짜 되게 예쁘다.
야, 개 예쁨. 아, 잠깐.
분위기. 와, 어, 찍히고, 잘 찍히고 있는 거야.
찍히고 있는 거지? 되게 크게 나온다.
응, 그지? 자, 뜯을게요.
아, 나 너무 재미없게 했다, 앨범.
자, 아, 이거 이름 자꾸 나오면 안 되는데.
뒤에는 카드만 나오잖아.
<laughs> 아, 그러네. 아, 똥멍청이. 자, 뜯, 뜯.
뜻, 뜻.
그냥 열어야지.
진짜?
그냥 열면 있나?
어? 아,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아, 시대 안녕. 어, 뭐야? 어?
봤어? 봤어?
봤어? 아니, 뭐가 스티커가 있어.
뭐, 뭐 되게 많다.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이것도 스티커. 우와. 뭐야, 이거는? 어?
이거 랜덤이야.
이것도 랜덤 아니야?
어, 어, 창균이.
창기, 창균이다, 창균이.
오늘 창균이가 많이 나오네?
그러네.
좋아요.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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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씨.
애써 차분함.
이건 뭐야? 아, 우와.
뭐가 많네?
그니까, 뭐가 진짜 많네?
뭐가 많네?
야, 야, 미쳤다.
우와.
개 예뻐.
우와, 개예뻐. 귀여운 이거.
각기. 각기 천사.
아, 이거.
야, 끝났다. 야, 미쳤다. 아, 잠깐만. 클로즈업 가.
네,
클로즈. <laughs> 하트 갈겨?
사랑해, 사랑해.
이건 내 사진.
아, 미안, 너야, 너.
아, 진짜 예쁘다. 네, 잘, 잘 봤어요? <laughs> 아, 뭐가 많다, 이거.
봤어? 봤어?
아, 이 안에 들어있구나.
아니, 아니야. 그, 어, 그 안, 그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봤어? 뭐야?
단체?
토요카 누구?
어, 민혁이.
어? 어?
오, 야, 이, 야, 이.
민혁이. 단체?
어, 단체
단체가 들어있어?
아니야, 이거 개인도 있지 않아?
구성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야, 이거 개인 있을 거야. 없어?
개인이 없다고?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거짓말 하지 마.
이거 밑에는 없어?
안 열리는데? 이게 무슨 일?
야, 설마.
이 옛날 앨범 누락이라고? <laughs> 이게 말이 돼? 어, 아니, 없어.
설마,
뭐야?
설마.
에반데?
다시 왔어.
너 살 거야, 근데?
더 코드. 또 고민해. 더 코드. 더 코드.
그래, 그럼 나는, 나는 신입 오리지널 한다.
오리지널? 오케이.
이것도 내려놓을게.
아, 왜, 왜 안 들어가? 어, <laughs> 조심해. 조심해.
어떡해.
아이씨. 음, 어떻게, 아, 이렇게 열어야 되지? 어? 아닌가?
봤어? 봤어?
아니, 이렇게인가? 구성이 왜 이래?
안에 앨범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어, 주원이다.
아, 이것도 랜덤이야?
어, 오, 아, 맞아. 이거 랜덤이지.
어, 이것도 랜덤이야?
어, 이거, 이거 랜덤 아니야?
이거 랜덤이야?
야, 이거 랜덤이야.
헉!
야.
미친 거 아니야?
민혁.
야, 개 예쁜데?
뭐야?
야, 근데 이거 개 예쁘다.
세상에. 세상에.
민혁이 너무 청초하다.
어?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누구 누구야? 제가 가렸어.
형아.
야! 헐. 미친 거 아니야?
근데 민혁이 여기 또 있어.
야, 우리 아들이 거기 왜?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야, 근데 이거 예쁘다.
덜덜덜덜. 덜덜덜덜. 헐. 미쳤다. 나 지금
야, 근데 이거, 이거 예쁘다.
지금 하나, 둘, 셋, 네 명이 나왔어. 앨범 하나 깠는데. 아, 좋아, 성공적이야.
영원아 안녕.
<laughs> 영원이 안녕. 자, 다음. 아, 어디까지 들어가면 모공까지 다 보이겠어. 자, 다음.
끊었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저 찍어주세요.
내가 알아서 끊으면 돼.
나 그냥 여기서 할게.
어, 언니 이거 카드 빌려줄까?
카드 빌려주라. 어.
카드로 긁으면 잘 돼. 아, 언니 밑으로 가, 밑으로. 위에 스티커 있어서.
안, 안 따져.
그, 꾹 눌러야 돼. 그냥 아예 카드를 넣어, 안으로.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laughs> 그냥 무식하게 쓰셨어.
<laughs> 쑤셔. 일단 비비고 봐야 돼. 제발.
아.
떨린다.
난 불러야 돼.
불러.
그, 저 포카로 문질러.
어, 문질러, 문질러.
형원아.
문질러.
형원아, 여기 있지. 형원아, 형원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영원히 느껴진다.
어, 안에 있나 보다.
오케이.
거기 있다. 어, 어?
아, 주원이다.
아,
주원이 이거밖에 없어, 근데?
어, 이건 포카 하나야. 그럴걸?
아,
이거 하나일걸?
어, 주원이 저 포카 처음 봐.
야, 진짜 완전 처음 봐. 초면, 초면.
어, 완전 진짜 대초면.
아, <laughs>
주원이 오늘 오늘 래퍼 랩나 뽑았네.
그러니까.
랩나 다 뽑았어요. 자, 아니.
랩나자미.
<laughs> 아니, 형원아.
<laughs> 형원이 어디 갔어?
또 화나네?
옆집 가 있어요.
여기 와 있어요.
<laughs>
저기요.
형원이 여기 와 있어요.
영원히 옆집 가 있어요.
내가 시크릿 버전도 사. <laughs>
<laughs> 말리진 않아.
내가 만약에 시크릿 버전도 사.
말리진 않아.
<laughs> 내 앨범을 세 장이나 사.
<laughs> 말리진 않아.
말리진 않아.
졸라 고민된다.
고민하면서.
말리진 않아.
아니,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응. 뭐 하나라도 나오면 좋은 지금.
형원이 형원이의 그걸 느껴봐 가서. 만약에 할 거면
아, 졸라 고민된다.
고민. 진짜 웃겨. 어떻게 딱 두 개 딱 그런.
그러게. 대박이다.
야, 너 진짜.
감사합니다. 자, 자, 뭐야? 뭐가 이거 너라 이게 너라다지?
어, 노란 게 노라다.
너라다 누구? 아, 여기요. <laughs> 여기요.
감사합니다.
하사. 여기 클럽 여기요.
감사합니다.
<laughs> 가자.